아, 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아, 차 빼달라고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나갈게요. 안녕하십니까. 기호 이백이십칠 번 최상엽입니다. 네, 국민을, 서민을 위한 대통령 뽑아주시면 정말 열심히. 네, 안녕하세요, 고객님. 네, 그 저 상엽은행의 최상엽 대리입니다. 네, 그 고객님을 위한 정말 안성맞춤인 상품이 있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정말 힘드시... 아, 바쁘세요? 아, 잠시만 들어주세요. 이게 진짜 저- 정말 좋은 상품이어가지고 연락을 드렸습니다. 네, 그래서 정말 고객님을 위한 요즘 고금리... 네. 배달의 민족입니다. 지금 걸려오신 전화로 연락을 할 경우 연락처가 노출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예, 배달이요. 네, 문 앞에 놓고 갈게요.
지금 내 맘대로 조금씩 너에게 빠져들어가.